자, <laughs> 이번엔 저 박영 기자의 무엇인디
네.
네.
순서인데 지난주에 뭐 엄청난 분이 뭐 기다리고 있다고 미리 저 예고를 대펴놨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좀 바람을 좀 엄청 넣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렇죠.
네.
예, 그랬습니다.
음.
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바람을 넣는 이유는 그럴 말 하니까 한 겁니다.
음.
이 사실 그 이제 음원 역주행곡을 시작으로 해서 뭣인디까지 1년여간 54팀을 소개를 했어요.
야.
오늘이 바로 이제 55번째 뮤지션을 소개할 시간인데 그동안 소개된 그 인디 뮤지션 중에 가장 잘 나가고 가장 성공한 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
아.
누구예요?
이 바로 볼빨간 사춘기입니다. 예.
와.
야, 볼빨이구나.
와, 볼빨간 사춘기가
예.
야.
드디어 나왔네요. 근데 뭐 볼빨간 사춘기는 워낙에 요새 핫하고 인기가 많으니까 더 궁금해요.
예, 뭐. 네. 그러니까요, 볼빨간 사춘기를 이제 드디어 이제 접선을 하게 됐는데,
네. 음.
어허.
이 사실 그 볼빨간 사춘기의 노래는 아마 뭐 못 들어보신 분 찾기가 더 어려울 것 같아요,
그렇죠, 그렇죠.
맞아요.
국내에서.
다 들어봤죠.
예, 그래서 진짜 볼빨간 사춘기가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볼빨간 사춘기에 대한 소개는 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사실 이제 볼빨간 사춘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들의 스토리가 또 되게 흥미로워요. 이 두 사람은 경상북도 영주 지역에서 고등학교 그 1학년 때 같은 반으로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.
어.
그 수줍음을 많이 타는 우지윤을 상징한 볼빨간과 사춘기 소녀 같다는 안지영의 사춘기가 만나 볼빨간 사춘기라는 팀이 결성이 됐습니다.
음.
그리고 오디션 프로그램 이제 출연 후 그 이후에 이제 쇼파르뮤직 소속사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미니 앨범 레드 위크를 발매했는데 이때 이 앨범이 반응이 꽤 괜찮았어요.
음.
반응이 이제 입질이 좀 왔다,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
음.
그리고 바로 4개월 만에 정규 앨범을 내놓으면서 볼빨간 사춘기라는 이름을 대중적으로 알리게 됐는데, 아 진짜 그 우주를 줄게를 비롯해 앨범 그 당시에 그 정규 앨범 우주를
음.
네.
그 줄게를 비롯해 앨범 주요 곡들이 음원 차트를 장악하면서 대한민국 인디씬과 그 가요계에 그야말로 파란을 일으키게 됩니다.
음.
그의 그 볼빨간 사춘기는 각종 음악 관련 상을 거머쥐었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안게 되죠. 그 개인적으로 볼빨간 사춘기 정규 1집은 2016년 최고의 앨범일 뿐만 아니라 인디씬 팝 장르 음악을 대중적으로 한 단계 끌어올린 명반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
음. 야.
저도 그 해에 이제 그 인디씬 최고의 앨범을 선정해달라 뭐 이렇게 의견을 했을 때 저도 이 앨범을 찍었습니다.
네.
아, 그래요.
예.
오.
예, 예.
그 이후 행보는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컴백만 하면 음원 1위라는 공식이 만들어질 정도로 지금 뭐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듀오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. 볼pan 이렇게 그 오늘 그 만나보기 전에 이렇게 박 기자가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지난주에 그 맞죠, 우리 피싱걸스.
예, 그렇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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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부걸.
예, 피싱걸스.
예, 예.
예.
잘 돼야 되는데 말이죠. 큰 입질 한번 받아야 되는데.
피싱걸스도 볼빨간 사춘기처럼 잘 되지 않을까 그냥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.
예, 예. 네네네. 네네네. 자, 인디씬을 넘어서 <laughs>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스타밴드, 예, 볼빨간 사춘기 두 명의 멤버가 직접 영상을 보내왔습니다.
예.
함께 만나보시죠.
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볼빨간 사춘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다 사라져라 나만 봄.
네, 저희가 약 1년 만에 첫 번째 사춘기집 꽃기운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요. 꽃기운은 사춘기에 솟아나는 기운을 꽃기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초창기에 그런 맑은, 순수하고 또 솔직한 그런 가사들이 많이 담겨있는 앨범이고요.
있고 싶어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라 나만 봄.
그리고 대놓고 봄을 저격하고 나온 앨범인 만큼 올 봄 여러분들께 굉장히 따뜻한 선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I'm a pilot anywhere, 'cause I'm a pilot anywhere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내 galaxy.
아무래도 저희 가사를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뭔가 솔직하고 진솔한, 옆에서 친구랑 얘기하는 듯한 그런 가사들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지 않나 싶고요. 또 뭔가 또 저희 볼빨간 사춘기 하면 좀 대중적이고 또 상큼하고 발랄한 그런 노래들이 많은 분들께 굉장히 사랑을 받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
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 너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.
네, 일단은 거리에서 또 노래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막 나만 봄도 그렇고 전에 나온 앨범들도 그렇고, 그리고 요즘은 돌아다니면 저희의 바뀐 헤어스타일 덕분인지 좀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또 그리고 뭔가 저희한테 늘 따라붙는 그런 수식어들 때문인지 뭔가 부담감도 많이 생기긴 했지만요. 여러분들께서 저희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 만큼 그 부담에 뭔가 금이 가지 않도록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.
지금 너네 집 앞이야. 넌 전화를 받지 않아. 나를 붙잡아줬으면 해.
저는 저희 앨범, 모든 앨범 통틀어서 나의 사춘기에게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많은 사춘기 분들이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오늘 마음고생이 심했다, 아니면 오늘 무슨 일이 있으셨다, 아니면 평범하게 위로받고 싶을 때 들으셨으면 좋겠어서 이 노래 추천합니다.
한번 불러주시죠. 앞부분 조금만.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.
사라지길 바랬어. 아우, 너무 슬퍼서 못 부르겠네요.
<laughs> 너무 좋은데요. 네, 저 같은 경우는 우주를 줄게가 가장 좀 의미가 있는 곡이 아닌가. 저희가 옛날에부터 역주행을 하면서 이제 쭉 올라온 곡이잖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랑을 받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해준 노래인 만큼 굉장히 소중한 곡이 아닌가 싶습니다. Cause I'm a pilot anywhere, Cause I'm a pilot anywhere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내 galaxy.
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.
볼빨간 음악은 사춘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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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뭔가 사춘기 그때 그 느낌처럼 뭔가 통통 튀고 상큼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매력을 가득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솔직하고 순수한 매력의 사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번 저희 앨범으로 또 메인 타이틀곡인 나만 봄부터 시작해서 나들이 갈까, 또 별 보러 갈래, 시애틀 Alone, Mermaid 이렇게 5곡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올 봄을 특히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소식과 함께 해서 너무너무 좋고요. 작년에 저희가 아쉬웠던 게 많은 분들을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찾아뵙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쉬웠거든요. 근데 올해는 많은 분들 저희가 먼저 찾아뵙도록 하고요. 저희 공연도 콘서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볼빨간 사춘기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저 그 볼빨간 사춘기는 저 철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철 들면 안 됩니다.
네, 그 감성이 그대로 또 유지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아, 진짜 보기 좋네요. 볼빨간 사춘기 하니까 연지곤지도 생각나고.
예.
그렇죠?
<laughs> 예.
예, 좋습니다.
사실 그 볼빨간 사춘기가 아까 전에 그 우주를 줄게 그게 이제 역주행을 해서 의미가 깊은 곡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도 정말 좀 의미가 깊어요.
네.
왜 그러냐면 음원 역주행곡가 사실 볼빨간 사춘기의 그 역주행, 이 우주를 줄게 그 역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고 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얻어서 좀 그런 영향을 좀 받아서
어.
네.
네.
좀 만들어진 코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패밀리죠. 볼빨간 사춘기라면.
아하.
예.
네, 네, 네.
<laughs> 하여튼 그래서 이제 볼빨간 사춘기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덧붙이면 저는 그 볼빨간 사춘기의 그 막강한 인기가 오랜 시간 이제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
예. 예, 예. 음.
바로 그 볼빨간 사춘기가 가진 확실한 음악적 색깔 때문인데 그 트렌드를 쫓아가면서 자신들만의 음악 세계 구축에 힘겨워하는 그 다른 인디 뮤지션들과는 달리 안지영의 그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또 소녀 감성의 뷰티 팝을 고수하면서 볼빨간 사춘기만의 그 음악적 세계관을 완성하고 있죠.
음.
일각에서는 사실 음악적 변화가 너무 없는 것 아니냐, 자기 복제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을 내놓고 있는데 저는 사실 그래요. 무리한 변화보다는 기존 팬들 다수 또 대중의 요구, 또 본인이 가장 잘하는 대로 음악 세계관을 유지하면서 진화하는 것이 더 맞다고 보고요.
음.
그게 더 어려워요, 사실.
음. 그렇지, 그렇지.
저는 그래서 차라리 지금의 볼빨간 사춘기의 색깔을 유지하면서 더욱더 진화하고 발전하는 그런 볼빨간 사춘기가 됐으면 좋겠고 신인 때 제가 볼빨간 사춘기를 만났었는데 지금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성숙해지고
음. 음. 음.
음.
너무 대견스럽습니다. 하여튼 인디씬의 자부심입니다.
네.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. 박 기자님도 이야기했지만 뭐 새로운 변화도 중요하지만 저희도 이렇게 딱 봤을
네.
예.
때 되게 그 볼빠는 그 되게 오래 할 것 같다.
예.
한 양희은 누나만큼은 할 것 같다.
예.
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
예, 예, 예.